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뚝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작 모드는요, 카오스 그리디어라는 모드고요. 물론 이거는 뭐 해외나 뭐 스팀 장터에서, 아, 스팀 그 거기에서 맛보실 수 없는 모드입니다. 이거는 타 스트리머 분의 모드면서 이제 저는 입문자예요. <clears throat> 얼마 안 해봤어요. 일단은 아이작으로 가겠습니다. 아, 먼저 캐릭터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자, 막달레나 자리에 마리아라는 캐릭터가 있고, 케인이 지금 좀 여드름이 난 상태고, 유다가 이제 뿔이 생겼고, 어, 물음표가 피를 흘리고 있고, 갬블러, 기데온, 뭐 아자젤, 아, 아자젤은 원래 있었고, 카오스라는 캐릭터가 있고요. 헤레틱, 어쨌든 얘는 로스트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저는 아이작입니다. 어, 이게 해보니까 일단은 카드 두 개 먹을 수 있는 아이템 시작하고요. 자, 모어 옵션 시작하고요. 어, 엄마 가방으로 시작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딱 보니까, 그러니까 딱 보니까 첫 템을 먹고 이 나온 템으로 배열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세트템으로 맞추게 돼 있다고 했, 하셨습니다. 뭐 이거는 알려드려도 되는 건가? 그래서 뭐 그분한테 홍보되는 게 개이득이니까 뭐 알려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혹시나 해서 카오스 그리디어만 검색하셔도 되니까. 네. 보세요. 제가 보석 먹었으니까 이제 보석 시리즈가 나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아, 눈물에 후광이 생겼네. 디버그 좀 킬까 그러면. 네, 보석 세트를 딱 이렇게 먹었는데, 제가 이름을 좀 모르니까 보석 세트라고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게 눈물에 후광이 생겼어요. 자, 이제 행드맨 쓰고 입장. 그 다음에 이거는 댐지업. 뭐야, 많이 올라갔는데? 되게 많이 올라갔는데? 자, 리그 오브 레전드. 이게 아마, 아, 이거 알았는데 까먹었네. 어쨌든 이거를 먹읍시다. 자, 알약. 어, 아, 쉣. 오케이. 자, 이렇게 방을 돌아봅시다. 눈물에 좀 후광이 생겼어요. 어, 역시 카테드 효과네요. 근데 몬스터가 오지게 센데?
이거는 파밍 조금 하면은 debug를 꺼야겠다. 아, 소리 높이다가 봉변당했구만. 어, 나 스페이스바 실수로 잘못 눌렀는데 액티브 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모드 참 잘 만들었어요. 음, 이제, 어, 마, 더 소울, 어, 트리니티 실드, 드라이 베이비까지 사고, 아, 오케이. 이게 아마도, 아, 까먹었어. 나 아이작 왜 이래. 어. 어쨌든 트리니티 쉴드 게이득입니다. 뭐야, 개센데? 아, 트리니티 쉴드 좋아요. 아무튼 제가 먹은 저 피 묻은 저 천사템이 아마 그걸 텐데, 확률적으로 이게 맞추면, 눈물을 파-, 맞추면 확률적으로 조금, 하, 이 까먹었다니까. 어? 원래 제가 영상을 찍을 때부터 아이작으로 시작할까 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약간 약했어요. 뭐냐 이거? 터렛이냐? 개꿀? 한번 해보자. 어, 터렛인데? 개꿀 아닙니까 이거? 개꿀템. 뭐 이러지? 잘못 만들었는데? 이거 밸런스 패치 하셔야 됩니다. 어, 이걸로만, 어, 다 깨겠어. 어, 좋았어. 일단 테크 제로. 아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저 히오스는 뭐야? 어, 구피발이잖아. 어, 어쨌든, 어, 게이드. 다른 건 뭔지 몰라. 아, 이게 rank up magic 그거였어. 와, 좋다. 어쨌든 히오스도 한번 먹어보고. 이게 세트템이란가? 그런데 이게 모노렐리우? 어쨌든 둘 다 써봐. 피 반칸인데 괜찮습니다. 와, 돈 구십구 원인데? 아, super bandage 좋아요. 릴 브림스톤. 자, 이거는 세 마리 소환되는 것까진 제가 알고 있어요. 자, 까먹었는데. 어, 보이드. 아, 오케이. 자, 보이드 압도적으로 느린 속도를 자랑하죠. 자, 이브 마스카라. 아, 좋아요. 크리켓 헤드. 자, 에러. 이거 에러방 가는 건가? 그렇겠죠? 어쨌든 카드 들고 잽싸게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 아, 야, 눈물 데미지 백삼십 좋아요. 자, 백삼십 좋습니다. 눈물 데미지 확인. 어쨌든 이거 포타만 있으면 깨는 거 아니냐? 아, 혈사! 근데 난 이걸 먹게 돼요. 어차피 트리니티 쉴드 있고 혈사는 별로야. 지금 눈물이 좋기 때문에 그렇게 혈사를 먹을 필요가 없어 보여요. 배리어 하나 줬고요. 아, 나왔네. 자, 이제 이 세트템으로만 뜰 텐데 어디 한번 보자고. 제가 지금 못 믿으시겠지만 제가 지금 공중입니다. 자, 이거 잘 먹어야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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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써버렸다. 여기서 룬을, 어? 실화야? 어, 뭐냐? 팝티어가 액티브인데? 아, 조금 불만족스러워요. 어, 구피발은 내려놓고. 어쨌든 이 터렛이 너무 좋은 거잖아. <laughs> 아니, 개사기템이야. 제가 시간이 되면은 편집본을 영상을 올리는데, 올리는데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편집본을 못 올리네요. 편집하면은 조금 더 영상의 완성도가 높을 텐데요. 그죠? 팝티어로 바꾸고 void. 나는 그냥 안전빵으로 void 채웠다가 갈게요. 팝티어 끄고, 팝티어 끄고 void로만 저 녀석을 죽이는 거죠. 그럼 이비라트도 먹고 터렛은 알아서 잡아주고. 개꿀입니까? 개꿀이지 않습니까? 어이구, 구조가 what the fuck인데요? 아, 근데 터렛이 내 팀이 아닌 것 같아. 너무 헷갈리는데. 좀만 더 깔자. 야, 잠깐만. 자, 잠만. 어어어, 어, 잠깐만. 실수로 눌렀잖아. 됐어. 괜찮아. 그냥, 그냥 돌에 얌전히 있으면 돼요. 왜냐면 트리니티 쉴드 있고. 아, 터렛 미친 속도로 때립니다, 여러분들.
디피에스가 거의 뚝삼이 배그 광클 속도예요. 아, 미치겠다 진짜. 저 함정 왜 저래? 아, 얘는 왜 내 자리에 있냐? 어, 맘에 안 드네. 쉣. 생긴 거 극혐검이다. 아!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아, 무리하지마! 어, 오케이. 피 안 까였고요. 보이드로 탁 잡고 싶었는데. 아, 잠깐만요. 팔이 개 많다 진짜로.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처리해야 돼. 그래. 잠깐만, 일단은 안전빵으로 구피바를 먹은 다음에. 아씨, 맞다. 이거 어쩔 수 없는데? 배터리를 사자. 그래. 이렇게 해준 다음에 돌려. 아이고, 실수로 두 개 투자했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카프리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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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leen. 어, 튕기는 눈물. 자, 갓 하트. 자, heart up. 피맥 하나 있어야 돼. 자, 이건 폭탄을 여기다 깔아주면 오 원이 땅! 오 원 안 나와? 아, 락다운 끄지세요. 아, 이, 작아지고 싶은데. 괜찮아. 자, 다시 이제 포탑작을 해줄까요? 그냥 한 곳에 엄청 깔자. 맵이 더러워지네. 여러 곳에 깔면. 잠깐만, 나 무서운 부분 틀었니? 어, 아니에요. 좀 못생긴 노래 틀긴 했네. 설마 게임 브금인데 저작권 걸릴까? 가자! 지금 소환! 미친 존재감. 팔이 개 많아. 아, 잠깐만. 실수. 야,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어허, 팝티어 좋지 않아. 자, 잠깐만. 매직머시 먹으면 피맥 생기고 나는 조금 커졌는데, 아, 잠깐만, 잘못 먹었잖아. 근데 개이득이에요. 왜냐면 카오스 그리디어는 프리즘이 이빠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렉을 좀 유발할 수 있긴 해요. 잠깐만. 아무것도 없는데 뭔가 개이득 같아. 카오스다.
야, 이 조질 뻔했다. 오케이, 소울. 왜 이렇게 많이 주죠? 개이득이네. 아, 잠깐만. 이거 렉 오지겠다. 잠깐만. 와, 근데 방 이거는 압도적이다. 방 클리어네. 이거 보스까지 가겠는데? 보스까지 가겠어. 그럼 일단 나 이거 몸, 몸 크기 줄여야 돼요, 님들. 와, 잠깐만. 도브 북. 데미지 오지게 올라가는 건데. 내가, 내가 몇 개 아이템을 외워놨어. 뭐야, 저 나선화는? 스펙트럼 티어? 오, 왜 난리 부르스세요? 야, 그래도 데미지 감소가 없네. 눈물이 이나, 이 지경인데. 아, 그렇긴 할 텐데. 와, 테크엑스다. 개노잼. 이거 아마 두 번 때려야 될 거예요. 봐봐, 두 번 때려야 돼. 개 불편. 아, 미친, 내 폭탄. 어, 이거는 짠! 개쓰레기템인데 내 기준엔 그래요. 아, 포탑작 까먹었다. 아, 근데 포탑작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프리즘이 오지게 세요. 오, 씨! 난 트리니티 쉴드랑 프리즘이 있기 때문에 방어면에서는 훌륭해. 눈물이 그냥 다 막아줍니다. 어, 근데 공격도 너무 훌륭한데? 아, 오랜만에 갓 모드도 좀 해보고 싶고 많은 많은 모드가 해보고 싶다. 아, 포탑 깔지 말자. 포탑 깔니까 더 렉 걸리는 것 같거든요. 잘하면 튕긴다. 아, 왜 안 죽어 했는데 더 이상 죽을 게 없었구나. 아, 이거 들고 돌아야지. 자, 랜덤 하트 세 개. 오케이. 에덴소울. 야, 원 플러스 원이잖아. 좀 더 커졌다? 뭔가? 기분 탓이지. 아, 진짜? 야, 일단 테크엑스 한번 먹어볼까? 뭔데? 뭔데?